네, 이번 시간에는 천간의 지지 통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십천간이 뭡니까? 갑을병정 무기 경신임계. 이 천간은 인간의 마음을 나타내는데, 이 천간이 지지의 통근, 통할 통자에다가 근은 뭐예요? 뿌리 근자. 통할 통자, 뿌리 근자. 그래서 일간의 그 일간과 똑같은 성분이 지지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일간이 어떻게 해요? 튼튼해지겠어요? 약해지겠어요? 내 뿌리가 이 지지에 있으니까 튼튼해지겠죠. 그러면 이제 생일인 일간이 지지에 통근하면은, 뿌리가 있으면 지지에 나하고 똑같은 성분이 있으면은 비견겁재 이런 성분이 있으면, 또는 인성, 나를 도와주는 이런 성분이 있으면은 어떻다? 일간인 내가 튼튼하다. 굉장히 파워가 있다는 얘기죠. 그런 그 상당히 중요한 얘기인데, 이런 그 이론을 한번 같이 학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지지 통근은 천간이 뿌리에 통해 있다는 거고, 천간이 지지나 지장간의 천간과 똑같은 성분, 즉 비겁, 비견겁재죠. 비견겁재가 지지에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구조는 천간을 기준으로 지지나 지장간에 비겁이나 인성이 있다. 비겁은 뭐 비견이나 겁재. 나하고 똑같은 거죠. 아동자. 나하고 똑같으면서 음양이 같으면은 비견, 음양이 다르면은 겁재라고 부른다 했잖아요. 인성이 있다. 인성은 뭐 생하자, 나를 생해주는 오행. 그래서 편인이나 정인. 그래서 인성도 보조적으로 생하자, 나를 생해주는 성분이니까, 그래서 뿌리의 일종으로 이렇게 같이 함께 보조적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천간이 갑목이 있는데 지지에 인목이나 해수가 있다 하면은 비견이 있는 거고, 수생목, 인성이 있는 거잖아요. 해무갑임, 임수라면은 수생목, 편인, 인성이 있는 거니까. 이렇게 천간의 그 뿌리, 통근이라는 것은 뭐다? 지지에 천간에 비겁이나 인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천간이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인데, 그죠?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이렇게 10개가 십천간인데, 지지통근의 원리를 살펴보면 이게 이제 지지통근의 원리예요.
그럼 결국 지지에 삼합이 있거나 이 십천간 오행에 삼합이 있거나 지지에 계절합이 있으면은 이 자체가 지지의 통근이 되는 거예요. 십천간이. 그래서 갑목이나 을목이 있다. 천간에, 천간이죠. 지지에 해묘미 인진이 있다. 그래서 해묘미는 해묘미 우리가 목국이라 그랬죠. 장생, 이 해수는 장생지고, 묘목은 제왕지고, 묘고는 뭐예요? 묘고. <clears throat> 묘고는 이제 미가 묘고가 되죠. 그래서 이제 이 장생지나 제왕지, 묘고지가 각각 다, 그래서 보세요. 해 무가빔이죠. 지장간에. 그래서 이제 갑목이 이렇게 숨어 있잖아요. 지장간으로. 지장간에 여기가 있고 중기가 있고 정기가 있죠. 해 무가빔, 이건 정기가 이제 갑목이고, 묘가불이죠. 지장간에. 그래서 여기나 정기가 뭐예요? 갑목, 을목. 그래서 목으로 똘똘 뭉쳐있는 성분이죠. 미토는 미정을기죠. 을목이 있다면 정을기. 그죠? 미정을기. 이게 중기에 미중을목이 숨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인목은 건록이 되죠. 갑목의 건록이 인목이니까. 그러면 인무병갑 정기 성분에 뭐가 있어요? 인목이 지지했으면은 같은 갑목이 있는 거니까, 나하고 똑같은 성분이 있는 거니까, 이것을 이제 지지에 통근한다 그래요. 또 진중에 진을개무, 을목이 있죠. 그러니까 역이죠. 이런 지장간 여기 중기 정기에 이 천간과 똑같은 성분이 숨어 있으면은 그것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지지에 뭐 한다? 통근한다. 통근. 통근, 통할 통차. 어디에 통한다? 뿌리, 근. 그럼 뿌리죠? 뿌리가 뭐예요? 지지, 지지. 내가 이렇게 인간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 머리는 인간의 마음이고 지지는 인간의 행동이라 했잖아요. 딱. 그러니까 사람들이 뿌리가 딱 이 땅을 밟고 있으면 사람이 안정적이죠. 이렇게 밟고 있으면. 인간을 생명체로 봤을 때, 내가 나무다 이래서 봤을 때 내 뿌리가 지지했으면 이게 착근이 잘 돼가지고, 그죠? 굉장히 사주가 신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사주에 예를 들어서 뭐 해묘미, 인목이 다, 인진이 다 있다. 지지에 갑목이나 을목으로 태어났는데 생일이 예를 들어서, 그런 사주가 굉장히 신강한 사주가 되는 거예요.
일간이 뭐 천간에 병정화가 있다. 그럼 지지에 인오술 화국이나 사오미 화 계절합이 있으면 이게 다 화의 병화나 정화의 성분이 지장간에 암장되어 있는 거예요. 숨겨져 있는 거예요. 이러면 이 병정화의 뿌리가 지지에 있으니까 사주가 튼튼해진다고 보는 거예요. 사주가. 그럼 그런 사람들은 이 신강하면 주관이 뚜렷하고, 그죠? 자존심이 세죠. 그런 사람들은. 그다음에 남의 말은 잘 안 듣죠. 신강한 사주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지지 통근. 그래서 이제 인중 병화가 있죠. 무병갑이니까. 그 다음에 오중 오병기정. 그죠? 병화 정화가 있고. 그 다음에 술중 신정무 정화가 있고. 이렇게 다 이 지지에 통근하고 있는 거예요. 병정화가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사중 병화가 있고 미중 정화가 있죠. 미정을기. 그래서 이것은 병정화가 지지에 통근하려면은 인오술 화국이나 사오미 뭐가 있어야 돼요? 화계절합이 있으면은 지지에 통근하는 거죠. 아까 갑을목은 지지에 뭐가 있으면 돼요? 해묘미 목국이 있거나 또는 인묘진 뭐예요? 인묘진 목 계절합, 동방목 계절합이 있으면 지지에 통근하는 거고. 경신금은 지지에 사유축 금국이 있거나 또는 신유술 뭐가 있으면은 계절합이 있으면은 다 사중 경금, 유중, 경신금, 축중, 계신기니까 신금, 신중, 신기, 무임경, 경금, 술중, 술신정무, 신금 이렇게 지장간에 다 암장돼 있잖아요. 그래서 경신금이 지지에서 뭘 만나면은 사유축 금국이나 신유술, 금계절합을 만나면은 지지에 내 뿌리가 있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사주가 튼튼해지는 거예요. 임계수 일간인 분들은 예를 들어서 신자진 수국이나 해자축, 수, 북방수 계절합을 만나면은 다 지지에 임계수가 있기 때문에 나하고 똑같은 성분이 있기 때문에 내 사주가 튼튼해지는 게 되는 거죠. 보면은 뿌리가 있다는 것은. 그래서 이제 신중, 무임경, 임수, 자임계, 임수계수가 암장되어 있고, 진중, 계수, 진을계무니까 계수가 암장되어 있고, 해중, 무갑임, 임수가 암장되어 있고, 축중, 계신기, 계수가 암장되어 있으니까. 무기토 일간으로 태어난 분들 생일이 진술충미가 있으면 다 무토나 기토가 암장되어 있으니까, 지장간에 암장되어 있으니까 내 지지에 뿌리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을계무 다 정기네요. 술 신정무, 술중 무토가 있고, 축중 계신기 기토가 암장돼 있고, 미중 미정을기 기토가 암장돼 있고, 그래서 십천간의 지지통근은 뭐다? 이 지지 삼합이나 지지 계절합이 이 지지에 있을 때 이 십천간이 결국은 뭐다? 지지에 통근하고 있다. 내 뿌리를 갖게 된다. 그래서 굉장히 신강해진다 볼 수 있어요. 사주를 들으면 이 사주는 여성단체장으로서 여자 고등학교 국어교사 출신이신 분인데 현재는 이제 여성단체장을 하고 있어요. 사주가 뭡니까? 53년생이신데 계사년 뱀띠네요. 갑인월. 그럼 인월에 태어났, 좀 추울 때 태어났죠? 인월은 뭐예요? 입춘, 우수가 있는 절기니까. 입춘은 양력 2월 4일에 들어오죠? 굉장히 추울 때입니다. 그 다음에 갑인 일주로 태어났네요. 생일이. 그 다음에 시는 을해시, 밤에 태어났네요. 그래서 수생목을 잘 받고 있네요. 수생목, 목생화해서 이 사화, 사중 병화를 잘 쓰고 있네요. 예, 그래서 이건 뭐예요? 목생화 식신. 예, 잘 쓰고 있는 사주인데, 여기 사주가 또 수생목 받아가지고 굉장히 사주가 어떻다? 신강한 사주가 되는 거예요. 왜? 지지에게 통근하고 있으니까. 인목이 두 개의 해시에 태어났고, 그래서 수생, 인성이나 비겁까지 있네요. 일단 비견이 있고 비견이 있고 해, 무갑임, 임수, 편인, 인성이 있고, 목생화, 식신이 있고, 또 겁재가 있고, 그 다음에 비견이 있고, 또 수생목, 정인이 있고, 사주가 굉장히 심각하죠. 그래서 이런 사례에서 보는 바와 같이 지지에 일간의 뿌리가 있으면 특히 월지나 일지, 물론 이제 연지나 시지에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월령이 중요하니까 이 월령에 해당하는 월지에 같은 일간과 똑같은 지지가 있으면 계절합이나 뭡니까? 삼합이 있으면 그 사주를 굉장히 신강해질 수 있는 요인을 갖고 있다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아셨는데 다시 정리하면 지지 통근은 뭐다? 천간의 뿌리가 천간과 똑같은, 즉 비견겁재죠. 천간과 똑같은 비겁의 성분이 지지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하고 똑같은 성분이 지지에 있으니까 내가 튼튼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십천간의 지지통근은 삼합이나 지지의 계절합 성분이 지지에 있으면 된다. 그래서 일간이 갑을목으로 태어난 분들은 해묘미 목국이나 인묘진 동방목 계절합이 있으면은 지지에 통근하는 거고, 병정화로 태어난 분들은 인오술 화국이나 사오미 남방화 계절합이 있으면은 사주가 신강해질 수 있는 것을 갖추는 거고, 경신금 일간으로 태어난 분들은 지지에 사유축 금국이나 신유술 금계절합이 있으면은 지지에 통근하는 거고, 임계수로 태어난 분들은 지지에 신자진 수국이나 해자축 뭡니까? 이거 자가 있으니까 두 번 안 쓰는 겁니다. 해자축 북방수 계절로 태어나면은 지지에 통근하는 거고, 무기토로 태어난 분들은 지지에 진술충미가 있으면은 무토나 기토가 암장되어 있기 때문에 지지에 뿌리가 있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 일간이 신강하는 것을 결정할 때 특히 월지나 일지 또는 연지나 시지에 이러한 천간에 통근하는 성분이 있을 때 사주가 신강해진다 그랬습니다. 잘 이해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